누가복음 십사 장 십오 절로 이십사 절 말씀. 강건하여 데려다가 내 집을 채우라. 누가복음 십사 장 십오 절로 이십사 절 말씀. 한 절씩 교독할 때 제가 먼저 십오 절을 봉독합니다. 함께 먹는 사람 중에 하나가 이 말을 듣고 이르되 무릇 하나님의 나라에서 떡을 먹는 자는 복되도다 하니,
이르시되 어떤 사람이 큰 잔치를 베풀고 많은
많은 사람을 청하였더니
잔치할 시각에 그 청하였던 자들에게 종을 보내어 이르되 오소서 모든 것이 준비되었나이다 하매,
다 일치하게 사양하여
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밭을 샀으매 아무래도 나가 보아야 하겠으니 청컨대 나를 양해하도록 하라 하고,
또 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소 다섯 겨리를 샀으매 시험하러 가니 청컨대 나를 양해하도록 하라 하고,
또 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장가 들었으니 그러므로 가지 못하겠노라 하는지라.
종이 돌아와 주인에게 그대로 고하니 이에 집주인이 노하여 그 종에게 이르되 빨리 시내의 거리와 골목으로 나가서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맹인들과 저는 자들을 데려오라 하니라.
종이 이르되 주인이여, 명하신 대로 하였으되
하였으되 아직도 자리가 있나이다.
주인이 종에게 이르되 길가 산 울타리가로 나가서 사람을 강권하여 데려다가 내 집을 채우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전에 청하였던 그 사람들은 하나도 내 잔치를 맛보지 못하리라 하였다 하시니라. 아멘. 이 시간 예배드리는 여러분 한 분 한 분 참으로 소중하고 귀하신 분들입니다. 서로를 축복합니다. 이렇게 따라하며 축복합시다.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당신이 참 아름답습니다. 말씀 듣는 모습이 참 존귀합니다. 그런 당신을 사랑합니다. 존경합니다. 함께라서 행복합니다. 할렐루야. 예, 다음 주일은 우리 교회가 창립 십일 주년이 되는 아주 귀한 날입니다.
지난 그 순간순간을 돌아보면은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하면서 특별히 올해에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아주 귀한 은혜의 시간, 또 귀한 선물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바로 장향희 목사님 초청 신유회복 대성회라는 말씀의 잔치, 은혜의 잔치를 우리에게 허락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말씀의 잔치, 은혜의 잔치, 천국 잔치를 우리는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요? 어떤 모습으로 준비하며 나가야 되겠습니까? 먼저 기도하며 우리 자신이 은혜 받도록 우리 자신이 준비되어져야 합니다. 그리고 또 이 신유회복 대성회를 주변에 알리며 그래서 자리들이 채워질 수 있도록 간절히 기도해야 합니다. 제가 바라고 기도하는 것은 우리 천안상현의 모든 가족들이 이 부흥성회를 통해서 정말 말씀으로 은혜 받고 말씀으로 변화되는, 말씀의 능력을 경험할 수 있는 아주 특별한 그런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이 부흥성회 동안 성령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시는지, 말씀을 통해 어떻게 역사하시는지, 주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지고 주님과의 첫사랑이 회복되어지는 그런 놀라운 은혜가 임해서 주님께서 주신 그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일꾼들이 되기를, 또 그런 은혜가 있기를 기도하며 준비하고 있습니다. 광고 시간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난 화요일 무척 더운 날씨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은교회 담임 목사님을 비롯해서 아홉 명의 전도 대원들이 와서 전도 용품을 돌리며 또 신회복 대성의 전단지를 돌리며 땀을 뻘뻘 흘리며 한 사람당 오십 장씩 그렇게 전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마치고 돌아와서 그 한 분 한 분들이 고백하는 말씀을 들을 때 참 은혜가 되었습니다. 그분들 하나같이 하시는 말씀이 그래도 아직 천안 지역은 그래도 사람들이 참 순수하다. 나눠주는 전도지, 전단지를 순수하게 받아들이는 모습 보면서 서울은 그렇지 않답니다. 서울은 나눠주면은 신고하기도 하고 또 그에 잘 받지 않는데 여기는 잘 받는 모습. 또 어떤 분은 자기가 이제껏 교회 다니면서 처음 전도를 따라왔는데 이 전도하는 것이 얼마나 기쁜 일이고 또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고백하면서 앞으로 전도하는데 힘쓰는 전도의 일꾼이 되어야 되겠다는 그런 고백을 하시는 분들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 교회 이순 권사님과 이명우 권사님이 나오셔서 땀을 흘리며, 특별히 이명우 권사님 같은 경우는 참 그 마음이 얼마나 귀한지 모릅니다. 왜냐하면은 그 오신 분들에게 조그마한 그 선물을 준비해서 그 마음을 나눠 주셨습니다. 우리 이날 함께 수고한 이순 권사님, 그리고 또 이명우 권사님, 그리고 또 우리 사모님, 우리 교회 성도들 기도로 함께 하신 또 우리 성은교회 모든 전도팀들에게 박수로 감사하는 마음을 함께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시고 감사합니다. 이번 주일 어떤 말씀을 주일에 전할까? 원래는 제가 생각했던 말씀이 예레미야 말씀 중에 토기장이신 하나님에 대한 말씀을 전하려고 그렇게 묵상을 하는데, 그런데 어제 아침에 갑자기 오늘 본문을 생각나게 하셔서 한번 따라해 볼까요? 강건하여 데려다가 내 집을 채우라. 이 말씀을 생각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창립 십일 주년 장향희 목사님 초청 신유회복 대성회를 앞두고 아, 우리에게 꼭 맞는 말씀이 아닌가. 정말 하나님께서 또 우리가 마음에 새기라고 이 말씀을 주신 것을 감사하며 받아들였습니다. 오늘 누가복음 십사 장은 예수님께서 한 바리새인의 지도자 집에서 식사를 하는 가운데 수종병 든 사람을 고쳐 주었습니다. 이날이 안식일이었는데 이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병 고치는 것을 보면서 예수님, 안식일에 병을 고치는 것이 옳은 일입니까? 왜냐하면 유대인들은 율법에 의하면 안식일에는 아무 일도 하지 말아야 했습니다. 어떤 일이든 하면은 그들이 정한 육백십삼 가지 그 법에서 벗어나면은 일로 간주되어서 안식일을 범하는, 안식일을 어기는 것으로 간주했습니다. 이 질문에 예수님께서 다시 그들에게 물으십니다. 안식일에 너희 중에 누가 너희 아들이나 소가 구덩이야, 구덩이나 물에 빠졌으면은 어떻게 할 것이냐?
여러분, 안식일에, 안식일에 사람이 물에 빠지거나 짐승이 물에 빠져서 허우적거릴 때 그것을 안식일이라 해서 어떻게 해야 되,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안식일을 지키기 위해서, 율법을 지키기 위해서 죽어가는 생명을 두고 보는 것이 맞는 일입니까? 그러면서 예수님은 다른 복음서에서 안식일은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다. 그리고 안식일의 주인은 예수님이라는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집에 초대받은 사람들을 향해서 말씀하십니다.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즉 이 말은 어느 곳이나 자기를 낮추고 겸손할 때에 바로 하나님께서 높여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오늘 십오 절 말씀에서 한 사람이 하나님 나라에서 떡을 먹는 자는 복되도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 말을 들은 예수님께서 하나의 비유를 말씀하시는데 바로 잔치의 비유입니다. 어떤 사람이 큰 잔치를 베풀고 사람들을 초대합니다. 마태복음에서, 마태복음 이십이 장에서는 이 잔치를 임금이 베푼 큰 잔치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임금이 베푼 큰 잔치라면은 이것은 임금이 베푼 큰 결혼잔치, 혼인잔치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우리가 좀 더 구체적으로 자세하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 당시 잔치가 어떻게 이루어지는가, 결혼식이 어떻게 이루어지는가. 먼저 이 당시, 예수님 당시 잔치는 이렇게 이루어졌습니다. 잔치 날짜가 정해지면은 일 차적으로 초대할 사람들에게 초대장을 보냅니다. 몇 월 며칠 몇 시에 우리 집에서 잔치가 있습니다. 이 잔치에 올 수 있는지 아니면 참석할 수 없는지를 파악합니다. 이게 일 차적으로 보내는 초대입니다. 그러면 나는 그날 무슨 일이 있어서 못 갑니다. 저는 잔치에 참여합니다. 이렇게 참석 여부를 확실히 알려줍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보면은 먼저 일 차적으로 다 그 초대장을 보내서 그 사람들 하여금 잔치에 오겠다고 한 사람들의 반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본문 십칠 절을 보면은 이제 잔치할 시간이 다 돼서 다시 주인이 종들로 하여금 이제 잔치 준비가 다 되었으니까 잔치에 오라고 알려줍니다.
여러분, 오늘 이렇게 말씀에서 주인이 잔치 준비했는데 이것은 하나님께서 준비한 잔치입니다. 어떤 잔치일까요? 따라해 볼까요? 구원의 잔치, 은혜의 잔치. 바로 본문 말씀에서 주인은 구원의 잔치, 은혜의 잔치를 베풀어 놓고 준비해 놓고 거기에 합당한 자들을 초대했습니다. 우리 천안상현교회도 창립 십일 주년을 맞이하면서 하나님께서 특별히 올해는 말씀의 잔치, 천국 잔치를 준비해 놓으셨습니다. 그럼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는 주인은, 주인은 오늘 잔치를 준비해 놓고 주인이 직접 사람들을 초대하지 않았습니다. 누굴 통해서 초대했습니까? 종들을 통해서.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다음 주부터 있을 이 신유회복 대성회에 누굴 통해 사람들을 초대하길 원하십니까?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해서 초대하길 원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듣고 여러분이 정말 내가 초대해야 될 사람은 누구인지 기도하면서 초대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오늘 말씀을 보면은 따라합시다. 사람들의 사양. 오늘 말씀에서 이제 <clears throat> 잔치에 오기로 했던 사람들, 약속했던 사람들, 주인은 이제 잔치에 오기로 했던 사람들이 대략 몇 명인지 어떤 사람들이 올 건지 다 파악이 되어서 거기에 맞게 잔치를 준비해 놓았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잔치에 오기로 했던 사람들이 이런저런 핑계를 댑니다. 오늘 본문에서 보면 한 사람은 밭을 샀기 때문에, 또 한 사람은 소를 다섯 겨리 샀기 때문에, 또 한 사람은 장가 들었기 때문에 잔치에 참석지 못하겠다고 통보를 합니다. 이들의 핑계는 그럴듯하게 들리지만은 궁색한 변명에 불과합니다. 하나님께서 베푸신 그 은혜의 잔치, 구원의 잔치, 이것을 자신들의 밭, 소, 결혼 생활보다 덜 중요하게 여기는, 오히려 요즘 말로 말하면은 먹고 사는 경제적인 문제 때문에 거기에 가치를 두고 거기에 의미를 두어서 더 중요한 하나님 나라의 그 구원의 잔치, 은혜의 잔치를 참여, 참여치 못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들은 잔치의 가치와 의미가 자신의 재산과 가족보다 하찮은 것으로 여겼고 그렇게 간주했기 때문에 잔치를 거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주변에도 이런 사람들을 얼마든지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 믿고 교회에 나오라고 하면은 이런저런 핑계를 댑니다. 또 여러분들 중에서도 창립 십일 주년 우리 교회 부흥성회 와보라고 이야기하면 이런저런 핑계를 대면서 거부하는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은 이들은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은혜와 복을 거절하는 사람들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잔치에 오기로 했던 사람들이 오지 않겠다고 하자 주인은 몹시 화를 냅니다. 정말 어떻게 보면은 이제 잔치를 하지 못할 만큼의 그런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놀라운 것은 주인은 잔치를 결코 포기하지 않습니다. 잔치를 포기하지 않고 종들을 보내서 그 당시 전혀 잔치에 참여할 수 없었던, 예상하지 못했던 사람들을 초대합니다. 그 당시 소외된 사람들입니다. 힘없는 사람들입니다. 가난한 자들, 몸 불편한 자들, 맹인들, 저는 자들이 초청을 받게 됩니다. 이것은 놀라운 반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에 초청을 받았던 자들은 그들은 잔치에 참여하지 못해서 결국 잔치의 기쁨을, 잔치의 은혜를 누리지 못합니다. 그러나 전혀 예상치 못했던 사람들은 잔치의 자리에 참여해서 그들이 잔치의 은혜를 누리고 잔치의 기쁨을 누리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나라에 초대되었다 하더라도, 구원의 자리에 초대되었다 하더라도 세상 살아라는 핑계로 그 하나님의 나라에 또 은혜의 자리에, 말씀의 자리에 없으면은, 하나님의 은혜를 거부하게 되면은 그 은혜는 자기 자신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 은혜가 되는 것입니다. 그 은혜는 우리가 예상하지 못했던 다른 영혼들에게 흘러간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정말 이번 여름 어, 지나고 구월달이 시작되는 이 신유회복 대성회 기간, 정말 내가 하나님께 말씀의 큰 은혜를 받겠다는, 그런 결단을 하고 그런 각오를 하고 또 사모하는 그런 마음을 가져서 정말 다섯 시간 하게 되는데 이 다섯 시간 동안 내가 빠짐없이 참석하겠다는 굳은 결심을 할 때에, 굳은 결단을 할 때에 정말 이 부흥성회에 목숨 걸고 참석하겠다는 그런 의지를 가질 때에 하나님께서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할렐루야. 마지막 세 번째로 따라합시다. 내 집을 채우라. 내 집을 채우라. 자, 이제 주인의 명대로 종들은 나가서 가난한 자들, 몸이 불편한 자들, 맹인들, 저는 자들을 다 불러서 잔치에 참여하게 하였습니다. 그래도 자리가 비었습니다. 그때에 주인이 하는 말이 어떤 말입니까? 자, 이십삼 절 말씀 함께 보도록 합시다. 이십삼 절입니다. 시작. 주인이 종에게 이르되 길과 산 울타리가로 나가서 사람을 강권하여 데려다가 내 집을 채우라. 자, 이 말씀을 통해서 주인은 어떻게 해서라도 잔치의 모든 자리를 풍성하게 채우기, 채우길 원하는 그런 마음을 읽게 됩니다. 자, 이 말씀에서 주인이 베푼 큰 은혜의 잔치, 구원의 잔치에 어떻게 해서라도 사람들을 채우라는 겁니다. 강권하여 데려다가 채우라는 겁니다. 이 강권하여 채우다, 강권하다는 말이 무슨 말일까요? 헬라어를 찾아보니까 강권하다 이 말은 강제로 하다, 강압하다, 강요하다 이런 뜻을 갖고 있는 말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이 은혜의 잔치에, 말씀의 잔치에 강제라도 데려와서 데려다가 앉혀놓으면은 은혜가 된다는 겁니다. 구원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이렇게 강권적으로 여러분 자리가 채워지기 위해서는 이렇게 강권적으로 데려다가 채우는 그런 열정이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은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분명한 은혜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여러분 마음에 들려주시는 강권하여 데려다가 이 자리를 채우라는 그런 하나님의 생생한 음성을 마음에 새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말씀을 통해서 정말 내가 억지로라도 강제로라도 이 자리에 앉혀서 은혜 받게 해야 할 사람이 누구인지, 그런 사람이 있으면은 한 주간 기도하면서 정말 어떻게든 이 자리에 앉혀서 은혜 받을 수 있게 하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면 주인은 잔치를 할 수 없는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잔치에 전혀 참여할 자격이 없는 사람들을 초청해서라도 풍성한 은혜를 베풀길 원하셨습니다. 그래도 자리가 남자 강권하여 데려다가 강제로라도 어떻게든 데려다가 자리에 앉혀 놓으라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전 창립 십일 주년 신유회복 대성회를 통해서 정말 강권하여 어떻게 해서라도 자리를 채워서 앉혀놓으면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의 잔치, 신유회복 대성회에 임하는 나의 마음은 나는 어떻게 준비하고 있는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한 사람 한 사람 잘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베푸신 나에게 베푼 나에게 임한 구원의 은혜, 하나님 나라의 초대에 나는 어떻게 반응하고 있습니까? 본문에 등장했던 사람들 때문에 나는 이때 이렇게 이래서 못 나가고 또 이런 이런 사정이 있어서 못 나가고 이렇게 은혜의 잔치를 거부하고 있지는 않은지, 그리고 내가 강권하여 강제로라도 이 자리에 앉혀야 할 대상이 누구인지 기도하면서 오늘 말씀처럼 강권하여 데려다가 이 하나님의 집을 채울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찬송가 이백십오 장 찬송하며.